귀칼 야추입니다.
오케이, 귀칼 야따우 야추.
<laughs> 저부터 합니다. 이앗.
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쁘지 않아요.
더블.
나쁘지 않아요.
하나, 둘, 셋.
아, 나빠요, 나빠요, 나빠요.
아, 더블인데 나도?
두 개가 나왔지만 오늘 왠지 네즈코가 땡기네요.
네. 아, 네즈코로 간다고?
이앗? 아, <laughs> 잠시만, 이거 완전.
오케이. 나도 그러면은 네즈코로 간다 했으니까 탄지로로 갈게.
오, 좋아요, 좋아요.
자, 하나, 둘, 셋. 나이스!
아, 똑같아요, 똑같아요.
나왔어.
저랑 똑같아요, 아직. 이앗? 오, 하나 더 나왔어요. 저 하나 더 나왔어요.
오? 이거 좀 긴장감이 쫄깃한데 이러면은 그러면은 자, 탄지로 한 번 더 가자. 하나, 둘, 셋.
오, <laughs> 왜 똑같은 거야?
나이스!
왜 계속 똑같은 거야? 뭐야?
이거야, 이거야. 아주 좋아.
얏? 아, 탄지로가 여기서 왜 나와?
와, 그 저거 저거 놔줘. 저거 놔줘.
<laughs> 이게 뭐야?
놔줘. 놔주면 되는 거잖아. 놔주라고.
아이,
탄지로 하나만. 하나, 둘, 셋.
아이, 절대 안 나오죠.
아, 저거 놔줘.
안 돼요. 없애버릴 거예요. 갑니다. 아니, 어디 갔냐고, 네즈코.
어, 안 돼. 아니, 저 탄지로 좀 놔주라니까.
안 돼요, 이남님.
자, 하나, 둘, 셋.
아, 잠시만, 잠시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하나 남았다, 하나 남았다, 하나 남았다, 하나 남았다.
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빠이.
탄지로 그만 나와. 탄지로, 탄지로, 탄지로.
자, 하나, 둘, 셋.
아!